황철나비 소녀의 꿈 제7화 스치듯 다가온 흰옷자락이 누워있는 도치 곁에 앉는다 숨막히는 어둠 그런데 이 아이가 나비 안대를 했구나 엄마 화수와 똑 닮은 안대를 혹도치를 잡으려 아이의 눈까지 회손이 두륙당을 넘들 침묵 속에서 아이가 살며시 부른다. 큰아버지, 큰아빠. 도치, 쉿. 큰아빠, 멀쩡해. 널 구하려 가짜 항복한 거야. 그렇다, 도치는 도치다. 혼자 이 철벽숙을 가았으려면저 육의 빛을 제거해야 한다. 그러려면 가까이의 빛주머니를 차지해야 가능한 일. 응? 근데 이 아이가 내가 온걸어떻게 그리고 저 눈은 뭐야? 리나 큰아빠가 올줄 알았어요. 내 친구 아랑나비가 일러줬어요. 눈은? 잘근잘근 이어지는 소녀의 설명. 절 잡아온 사람들이 제 눈을 찌르려는 순간 친구가 막았어요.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아서 저 사람들은 내가 실명한 줄 알겠지요? 큰 아빠, 그런데 요괴 광선이 사는 비밀 주머니를 아시나요? 끄덕이는 도치. 아시는군요. 아랑이가 내게 말했어요. 리나야, 넌 나보다 더 센, 센 강철 나비가 된단다. 그러려면 빛 요괴들을 이겨야 해. 저 괴물들은 늙은 두목의 왼쪽 겨드랑이에 머문단다. 어떻게든 뽑아야 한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시커먼 역청 어둠으로 뒤덮인 공간에서 깨부술 일을 도모하는 두 사람과 나비. 도치, 늙은이의 급소를 내가 한다 바로 행동 개시. 너희들은 위치로. 음, 급기야 한판 승부다. 악은 무너지고 수많은 포로 좀비와 애무 나비들은 해방될 것인가? 여기는 공중 천성 정원이다. 왕나비가 말한다. 화수님, 그리운 고향에 내려갈 시간이어요. 더 지체하지 않아야 악의 힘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지금 리나와 아랑나비 도치님이 벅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동안의 수련과 견딤은. 오늘을 위함이랍니다. 자, 떠나시죠. 저도 따릅니다. 화수 고개를 끄덕인다. 인사는 드려야죠. 아니요, 지금은 아닙니다. 그분은 또 배야 하고요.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화수님과 저는 수험생이죠. 긴 세월 이곳에서 수련한 화수님은 시험장, 아니 전장으로 나가는 용사입니다. 이겨야 해요. 이긴 후에 인사드리고 인사받기를 그분은 원하십니다. 왕나비의 진정성이 흐르는 샘물처럼 화수에게 젖어든다. 우선 이 약을 드세요. 모든 중력에서 벗어나는 영묘액입니다. 그리고 이 띠를 허리에 매세요. 하늘사람으로 거듭 태어난 증표입니다. 땅나라의 그 어떤 위험도 막아낼 세겹줄입니다. 제 동무 전사들이 동행합니다. 제가 앞장 설게요. 그 옛날 너럭바이 공주님 몸에서 부활한 나비님들의 후손들입니다. 내 동무 전사들은 각하에 세뇌된 가엾은 나비들에게 온전한 자유를 줄 거예요. 그리고 화수님의 임무는 이겁니다. 마약에 중독돼 잡혀온 사람들과 가난한 땅에서 잡혀온 아이들, 사방에서 끌려와 노예가 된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거사. 이것이 미운성을 세우는 사명자의 첫 걸음입니다. 미운성 예쁘고 뜨사한 말맛이 난다. 그렇다 소리는 혼이다. 소리는 보여주지 않고 볼수 없으나 살아있어 살아가는 존재들을 살아가게 하는 그 혼. 하지만 저 블랙홀 어디쯤에서 내지르는 배역한 소리 있어. 태초로부터 바음과 그름의 땅이 나니고 박터지게 싸웠더라. 소리여혼이여 괴성을 잠재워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거라. 그리하여 땅의 소리는 하늘 소리와 다시 맺어 지느니. 왕나비의 선도 비행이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나비 전사가 따른다. 이 무한 공간에 펼쳐지는 파라바이스 퍼포먼스. 표현 불가능 감회다. 화수의 영롱한 눈동자에 맺히는 잡니실 방구리 웅변하는구나. 이날 이 순간을 얼마나 고대했던가. 온맘 다해 살아간 남자와 내 모든 걸 바칠 아이를 만나는 현실에 그 시간이 오는구나. 그럼에도 고개를 거세게 쳤 는다. 나를 살리고, 나를 키우고, 내게 사명을 베푼 천부의 거룩한 뜻을 우선 수행해야지. 나의 벗, 왕나비와 친구들, 그리고 내 아가씨, 어리나와 함께 싸우고, 연후에 도속씨를 살려내고, 두치 아주머니를 구해내야지. 잠시 후 나비로 변신한 화수, 왕나비의 바로 뒤에 붙는다. 겹겹이 쌓인 공기통여와우주에 미친 바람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저 무심히 떠도는 듯 운행하는 무궁무수한 별무리를 통과한다. 거칠 것이 없거라. 먼 빛과 빛이 어우러져 문득 진심인 노래를 쏟아내고 있거라. 바름 바름 바름. 인류 과학 역사가 수탄 시행착오를 겪으며 고생 개고생 끝에 만든 인공위성이며 우주선이며 몇 광년을 본다는 망원경인들 이 아름답고 용감한 혼들의 비행을 가늠할 수 있을까 초불가능 불능이다 바른 용으로 의로운 혼으로 피해가는 이들 도무지 우주공학을 초곡하고 있구나 그리하여 땅의 시간, 땅이 만든 비밀의 공간에서 부근 투하하는 도치와 리나를 제때 구해낼 것인가? 파수 군단이 자 가무덤 없는 궁창을 광년 속도로 내리꽂칠 때 일생일대의 도전자가 된 도치는 보스의 방으로 들려하지만 여의치 않다. 열두 겹 빛의 방어막을 돌파해야 한다. 난공불락이다 나비 의 아랑이 돕는다. 파도치듯 하늘거리자 열두 개의 장막이 스르르 무장해제다. 헉! 그 날의 짓이 과연 신통이로구나. 빛의 무리들은 본시 나비 비상의 사족이 연긴다. 나비 아랑의 가녀린 날의 짓이 그야말로 질풍노도를 일으키는구나. 다만 숨통을 끓는 최후의 필살기는 그분이 허락지 않았기에 시간차 승리만 챙겼다. 소임은 여기까지. 우리의 도째는단 1초도 지체치 않고 돌진. 늙은 두목은 누워있고 시중드는 여자는 잠 속에 빠져있다. 암세사의 낮은 포복으로볼수 있었군. 늙은이, 느린 숨을 몰아쉬며 돌아눕는다. 이 순간이다. 숨길 조이 목통이 으스러지는가 같은 비명이 진동한다 소스라쳐 놀란 시중드는 여자 벌떡 일어나 왜마디 절규 교한 침입 딸망이 급해요 급해 회붉은 밑에 폭풍이 번쩍이더니 짝달막이 나는 호랑이처럼 달려든다 척투 철호의 개가 이리 무산되는가 도치에겐 빛이 없었고, 짝달막과 보수에겐 빛이 있다. 기습이 이미 실패했으니 승리는물 건너간 듯하다. 1합, 2합, 3합. 몸을 칼로 쓰는 도치와 빛을 부리는 짝달의 겨눔은 불과 5합만의 끝. 으, 으악, 으악. 좀 살렸더니 날 죽이려고. 어? 붙어. 얘야, 당장 선박을 넘겨라. 어쩔 것인가, 어리나와 아랑 직감한다. 실패. 인기척이다. 신음하는 두치를 어둠 속에 내 동댕이치는 딸막 가까스로 키우는 그림자, 어리나야. 당했다. 으아, 으아. 큰 아빠 치료부터요. 잠시만요. 내 동무의 진액을 붙이면 금세 좋아져요. 그렇다. 천상의 나비가 뽑아내는 진액은 리나의 눈도 살려냈던 것. 아랑이 현신하여 거든다. 다만 소치는 보지 못한다. 아직도 유령 나비로 먹을 게 해야 나. <laughs> 헐, 도치 극심통증과 낭자가란 시뻘건 핏덩이가 곧 멈추고 사라지네 황당무게, 극한 신비의 상황. 그러나 도저히 믿을 수 없지만 의심할 수도 없는, 그렇다 믿을 수밖에 없는 현상이 이밤 암흑의 굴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여기서... 아니, 부스는 이 왼수 도치를 왜 죽이지 않았을까? 실로 궁금하다. 강철나비 소녀 시리즈 1차 종장편 8화에서 이 이야기는 다른다. 또 궁금하다. 화수 군단은 이 위기를 알고나 있을까? 언제쯤 정의 군단이 구론 투수로 당도하던가